우리 예수님께서는 일요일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7일이 지난 그 다음 주 일요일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은 이 일주일 동안 벌어진 이야기를 19장부터 24장에 걸쳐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전체 분량의 4분의 1 가까이를 이 일주일을 기록하는 데 할애하고 있습니다. 즉, 이 일주일의 기간은 예수님을 깊이 알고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에 우리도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기간에 대한 누가복음의 기록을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일요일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월요일 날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하면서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화요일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 과정에서 나온 한 장면입니다. 오늘 내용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19절 말씀을 천천히 소리내어 읽어보겠습니다. 네, 읽기 전에 한 가지 안내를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새벽 기도회와 또 설교 시에 성경 봉독할 때 천천히 소리내며 읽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좀 답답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하는 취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말씀 묵상 운동의 핵심 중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자체가 우리 성도들의 가슴 속에 새겨지도록 하는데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한 작은 실천으로 성경을 빨리 읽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소리내면서 읽고 있습니다. 이 취지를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함께 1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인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등장하죠. 근데 본문에 보면 대제사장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 표현이 어색할 텐데요. 왜냐하면 원래 대제사장은 한 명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신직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대제사장들이라고 복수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역사적 상황으로 인해 생겨난 일입니다. 유대를 통치하고 있던 로마는 유대의 종교적 자유는 허락했지만 최고의 종교 지도자인 대제사장을 직접 총독이 임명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총독은요, 먼저 안나스라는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임명했다가 그 이후에 안나스의 5 아들들을 차례로 대제사장으로 임명했고, 지금은 안나스의 사위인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대제사장직을 원래 종신직으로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그들 모두를 대제사장으로 생각했고, 특별히 아버지 안나스는 계속해서 막강한 종교적 영향력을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앞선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못마땅해서 예수님을 즉각 감옥에 넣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인기가 너무 높아서 백성들이 두려워서 직접 손을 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간교한 꾀 한 가지를 내었습니다. 그 간교한 꾀가 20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자신들이 직접 손을 더럽히지 않고 로마 총독이 예수님을 체포하도록 계략을 세웠습니다. 몇몇 사람들로 하여금 아주 의로운 유대인인 것처럼 보이도록 포장해서 예수님께 보냈습니다. 여기서 의로운 유대인인 것처럼 포장했다는 것은 로마의 법보다 유대의 율법을 중요시 여기는 율법에 충실한 유대인인 것처럼 보이도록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처럼 로마법이 아니라 율법을 더 중요시 여긴다는 발언을 하도록, 또 그래서 로마법을 어기는 말을 하도록 유도하려는 속셈인 것입니다. 바로 그 유도신문이 21절과 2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21절이에요. 어떻게 유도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예수님을 막 띄워주고 있지요. 22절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21절 말씀은 얼핏 읽어보면 예수님을 칭찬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여, 당신은 세상의 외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를 더 중요시 여기는 분이시죠? 로마의 눈치 보지 않고 똑바로 말씀하시는 분이시죠? 로마의 법보다 하나님의 율법을 더 중요시 여기는 분이시죠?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따라서 22절 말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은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까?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지 않아도 돼. 하나님의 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성전에 세금을 바치고 있으면 로마법을 따를 필요 없어 라는 말을 유도하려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로마 총독이 예수님을 잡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자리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도대체 무엇이라고 대답할지 귀를 쫑긋 세우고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관계를 아시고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24절과 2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과 25절입니다. 시작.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당시 로마 화폐였던 데나리온 하나를 꺼내 보이도록 했습니다. 그 데나리온에는 황제의 얼굴과 글귀가 새겨져 있었는데 바로 그 데나리온을 가리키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묻습니다. 자, 누구의 형상과 글귀가 새겨져 있느냐? 예, 가이사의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황제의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그렇다면 황제의 형상이 새겨진 것은 황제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대답하셨어요. 여러분, 이 대답은요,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촌철살인의 명대답이었습니다. 왜 이것이 명대답입니까? 그 이유는요, 바로 데나리온에 새겨진 가이사의 형상과 글귀를 상기시켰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당시 율법에 충실했던 유대인들은 데나리온 동전과 관련하여 이중적인 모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데나리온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앞면과 뒷면인데 앞면에는 티베리우스 황제의 모습이 나와 있고 그 주변에 동그랗게 글자가 새겨져 있지요. 이 글자를 제가 한국말로 풀어 설명해 드릴게요. 뭐라고 써 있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잘 들어보십시오. 티베리우스 황제, 신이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뭐라고 써 있다고요? 신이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이렇게 써 있어요. 자, 이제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동전에는 초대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를 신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의 아들 티베리우스를 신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것은 명백한 신성 모독입니다. 따라서 이 동전을 몸에 지니고 있고 사용하는 것은 10계명 중에 2계명을 어기는 우상숭배로 간주되었어요. 그래서 율법에 충실한 유대인들은 이 동전을 평상시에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로마의 세금을 바칠 때는요, 반드시 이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진 데나리온으로만 바쳐야 했습니다. 로마 황제는요, 데나리온의 사용 유무로 자신의 통치 유무를 나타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세금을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데나리온을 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스스로 의로운 유대인이라고 칭하는 자들은 데나리온을 사용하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세금을 내기 위해 데나리온을 모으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이사의 형상과 글귀를 지적하신 예수님의 대답은요, 다중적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첫 번째는, 먼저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은 이 동전을 사용하는 것이 우상숭배라고 말하면서 세금 바칠 때는 사용하고 있지? 라고 하면서 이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외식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동전에 새겨진 형상과 글귀를 강조한 것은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는 이 말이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들리도록 하는 거예요. 자신을 신으로 여기는 신성 모독자의 것은 신성 모독자에게 바쳐라 라고 들리도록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제를 비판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세금을 바치는 것을 인정하는 말도 됩니다. 예수님은요, 동전에 새겨진 형상과 글귀를 상기시킴으로 종교 지도자들의 이중성을 비판하면서 또 가이사도 비판하고 세금을 내도록 하는 절묘한 대답을 하신 거예요. 정말 절묘하죠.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되심도 온전히 드러내셨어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는 말은요, 문맥에 의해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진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는 말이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은 어디에 새겨져 있습니까? 로마 황제의 형상은 데나리온에 새겨져 있다면 하나님의 형상은 어디에 새겨져 있죠? 바로 우리 인간들에게 새겨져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결국 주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든 인간은 자신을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고 말함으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심지어 로마 황제도 인간이기에 황제도 자신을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온전한 왕이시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대답은 로마의 법을 어기지도 않으면서 종교 지도자들과 황제를 비판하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온전히 드러내는 촌철살인의 명대답입니다. 여러분, 설명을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죠. 이 짧은 내용 안에 정말 이렇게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결국 예수님을 책잡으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계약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와 같아요. 그런데 저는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타락을 조금 더 면밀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은 불신자들이 아닙니다. 불신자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서기관들은 율법의 해석자이자 교사였으며 대제사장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핍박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모순적 상황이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도대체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된 것일까요? 우리는 복음서를 읽을 때 서기관, 대제사장, 바리새인, 율법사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면 응당 이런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요, 이것은 우리도 피해갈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성경을 많이 알고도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눈으로 보고도 예수님을 핍박했다면 그들보다 종교적 열심이 적고 성경적 지식이 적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적 없는 우리들은 어쩌면 더 쉽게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이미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는 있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이 든다는 거예요. 실제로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가까이 있다고 여겨지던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사탄의 앞잡이 역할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중세 교회의 지도자들이 했던 일들이나 지금도 교회 지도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벌이는 수많은 스캔들이 이것을 반증하고 있죠. 여러분, 왜 그들은, 아니, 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있고 이렇게 자주 예배도 드리고 수시로 기도도 하고 수시로 신앙을 고백하는데 이와 같은 끔찍한 일들을 저지르는 것일까요?
도대체 종교인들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서기관과 대제사장의 모습을 보면 그 근원적인 타락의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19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서기관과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잡고자 했습니다. 왜 그랬다고요? 바로 예수님의 비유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은 앞선 말씀에서 악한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죽이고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도 죽이는 악한 자들이라고 날선 비판을 했습니다. 바로 이 비판을 듣고 예수님을 잡고자 한 거예요. 즉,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로 인해 자신들의 자리가 위협받는 것 같자 예수님을 잡아 가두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보니까 또 한편으로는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예수님을 직접 잡지 않았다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지금 백성들이 예수님을 추종하고 있는데 자칫 예수님을 자신들이 잡아들이면 백성들로부터 비난과 항의를 받고 더 나아가서 자신들의 권위와 자리가 위태해질 것을 염려했다는 거죠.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당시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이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메시아의 출현이나 하나님의 약속의 실현이 아니에요. 기득권을 쥐고 있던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들의 기득권, 그들의 자리, 그들의 권위, 그들의 권력입니다. 지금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이 없어지는 것, 자신들의 권력이 약해지는 것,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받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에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권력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왜 인간들은 권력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단 한 가지예요. 바로 죄 때문이에요. 죄. 죄 때문이에요. 저는 지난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에서 죄가 무엇인지 반복해서 설교했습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여 스스로를 선악의 기준으로 놓는 것이 죄라고 했어요. 쉽게 말해서 죄라는 것은 자기 숭배입니다. 죄의 뿌리는 자기 숭배예요. 그런데 이런 죄의 뿌리인 자기 숭배를 가장 잘 구현하고 가장 잘 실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권력입니다. 권력이에요.
인간이 권력을 가지면 가질수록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고 나의 옳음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나를 숭배하는 데 있어서 권력만큼 더 좋은 수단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자기를 숭배하기 위해 자신의 옳음을 관철하기 위해 할 수 있는 한 무엇이든지 권력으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인간들은 특별한 재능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재능이냐면 조그만한 차이도 권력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조그만한 차이도 권력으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인간관계에서 모든 차이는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 물리적인 차이는, 물리적 힘의 차이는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낼까요? 예, 그렇지요. 힘이 센 사람이 힘이 약한 사람보다 더 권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부의 차이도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내나요? 예, 이것도 그렇지요. 부자들은 가난한 자보다 더 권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이의 차이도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내나요? 유교 문화권 안에서는요, 나이도 권력입니다. 성별의 차이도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내나요? 가부장적 사회에서는요, 남녀의 차이는 큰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출신 지역의 차이는요? 경상도 출신이냐, 전라도 출신이냐, 서울 출신이냐. 이 출신의 차이도 특정한 상황에서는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내죠. 정보의 차이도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LH 사태를 보면요, 여실히 알 수 있죠. 미리 개발 정보를 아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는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역할의 차이나 직함의 차이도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사장과 사원, 담임 목사와 부목사, 장로와 집사의 차이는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유튜브의 조회수 차이도요, 권력의 차이를 만들어내요. 여러분, 심지어는요, 지금 이 예배 상황에서도 권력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방송에서 모 대학교의 건축학과 교수님의 강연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분석에 따르면 교회의 이 예배당 구조 자체가 권력을 집중시키는 효과를 낳는다고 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동안 사방이 꽉 막혀진 곳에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이 높이 솟아있는 강대상을 우러러 바라보면서 설교자의 설교를 30분 동안 꼼짝달싹하지 못하고 들어야 해요. 이와 같은 상황은 자연스럽게 누구에게 권력이 집중되겠습니까? 설교자에게 권력이 집중된다는 거예요. 이런 공간 구조 자체가 이 어디 앉아 있느냐의 차이 자체가 권력의 차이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권력이란 정치인이나 유명한 셀럽이나 돈 많은 사람들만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차이가 발생하는 어떤 곳이든 어떤 관계에서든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나름의 상황에서 나름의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죄에 사로잡힌 인간은, 즉 자기 자신을 숭배하려는 인간은 그 권력을 자기를 숭배하는 수단으로 사용하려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자기 숭배의 최고의 수단인 그 권력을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강화하기 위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악된 인간의 본성이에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죄 아래 살아가는 모든 인간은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저는 시무 목사 사역을 시작하면서 여러 사람들로부터 금과 옥조의 권면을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건 무엇이냐면요, 이런 얘기예요. 목사님, 담임 목사가 되어도 처음 마음 변치 말아주세요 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담임 목사라는 나름 교회에서 힘 있는 자리에 가도 처음에 가졌던 겸손함을 잃지 말아달라는 그런 뜻이겠지요. 왜 이런 권면을 제게 하는 것일까요? 실제 보면 주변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내게 주어진 크고 작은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처음의 겸손함을 잘 지키고 유지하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나를 처음에 부르셨던 그 겸손함을 잘 지키고 계시냐는 질문입니다. 남자라서, 부모라서, 시어머니라서 생기는 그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돈을 벌어오기 때문에, 모임에 속한 지 오래되어서, 경험을 많이 해서, 직장 상사라서, 직분자라서 생겨난 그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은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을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죠? 우리 주님은요, 온 세상의 창조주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만유의 근원이시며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제가 만유의 근원이라고 말은 했지만 이 만유의 근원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도대체 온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말은 하고 있지만 그 위대함과 그 권능과 능력을 우리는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권세와 근원을 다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하지만 그런 주님은요, 자신의 권력을 자신을 위해 쓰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권한을 포기하셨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권세를 내려놓고 자기를 완전히 비워서 종의 형체를 입으셨습니다. 심지어는요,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나를 위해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도 안 되는 낮아짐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분의 낮아짐과 그분의 섬김은, 그분의 권력의 포기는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열매는요, 희생과 낮아짐 없이는 절대로 맺어지지 않습니다. 권력을 가지는 방식으로는, 권력을 강화하려는 방식으로는 절대로 사랑할 수 없고 생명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엄마가 갓난 아이를 위해 자기를 희생하고 내어주기에 아이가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중등부 교사가 학생들을 위해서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나이와 지식의 우위를 내려놓고 섬기기 때문에 사춘기 아이들이 예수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란 소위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겸손히 낮아져 섬기고, 반대로 가장 연약해 보이는 어린아이, 새신자, 장애인, 노인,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고 세워주는 교회입니다. 건강한 가정이란 힘 있는 남편이 낮아져서 아내와 아이를 존중하고 엄마가 낮아져서 아이의 인격과 삶을 존중하는 가정입니다. 참된 신자는 권력을 가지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내려놓는 방식으로, 낮아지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룹니다. 권력을 얻음으로 세상을 바꾸려는 자들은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고지를 점령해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사람들은 많고 많습니다. 지금 이 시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람은 그런 신자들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자신의 부와 힘을 내려놓고 낮은 곳에 찾아가는 사람들을 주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고난주간을 앞두고 우리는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조그만 차이도 권력으로 만들어서 나를 위해 사용하는 권력 지향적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처럼 낮아져 섬기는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나는 권위를 세우려는 사람인지 아니면 섬기는 자인지, 나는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을 닮아가는 자인지 아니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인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의 실상을 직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닮아가고 있는지 깊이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첫 마음, 그 첫 겸손, 그리고 낮아져 섬기는 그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